옛날에 진짜 잘 나갔거든요, 이 팀이.
그러니까 있어야 되는 팀인데.
옛날 얘기하면 뭐해. 지금 현재 사례, 지금 현재 25-26 시즌 그 위치가 어떤가, 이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25-26 어때요? 뭐 전망이 좋잖아요. 그죠?
아, 이럴 거면 이 얘기를 왜 해요?
아니, 맨유하고 붙어야 될 팀들이야 다.
그래. 형네도 붙어요. 새 시즌은 제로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자, 출발선이 같다고요.
그렇지, 그렇지. 그래, 아무튼 품에 넣어놔.
조심하세요. 아유, 아유 정말.
리즈 조심해야 돼. 동네 축구형 용마니. 네, 자, 또 세 얼간이 만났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 예.
반갑습니다.
자, 이제 <laughs> 활기가 도네요.
예. 아, 그럼요.
새로운 시즌을 또 준비해야 되는,
아, 그럼요. 예,
해야죠.
그렇죠.
지나간 건 지나간
새마음이니까요.
네.
거고 다시 이제 출발선은 다 똑같이 가는 거예요.
그렇죠. 맞아요.
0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예. 아, 톤 좋네요.
예.
자, 그러면은 프리미어리그에서 이제 새로이 올라오는
예.
아.
팀들과 예, 또 내려가는 팀들 우리가 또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내려가는 팀.
강등팀을 일단 살짝 먼저 말씀드릴게요.
세 팀.
그렇죠. PL에서 레스터, 입스위치 그리고 사우스햄튼 세 팀이 들어왔다 그대로 이제 세트로 또 나갔어요.
레스터, 입스위치, 사우스햄튼. 그리고 되게 일찌감치 세 팀이 확정돼서 사실은 좀 후반에는 뭐 이 세 팀은 좀 많이 동기부여가 떨어졌죠.
예. 맞아요.
아, 그 거의 최저 기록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사우스햄튼은 11점으로 끝났으면 더비 카운티 그때 내려갔을 때 한 20년 전에.
아하.
근데 다행히
야.
12점.
12점, 12점. <laughs>
그러니까 이게 갈수록 EPL하고 챔피언십하고 차이가 난다.
10.
그러니까 작년에도 승격했던 세 팀 그대로 내려갔잖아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네, 똑같이 루튼 타운, 번리하고 셰필드 유나이티드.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두 번 연속 있어 본 적 없어요.
사실상 올라오는 팀들의 현실적인 목표는 이제 잔류죠, 잔류.
예.
떨어지지 않는 거.
잔류죠. 예.
맞아요. 17위. 딱 토트넘 자리.
야, 근데 진짜 웃긴다.
네.
저게 옆에 이제 색깔로 나오잖아요. 리그 강등 빨간색이고 파란색이 있는데 붙어 있어. 왜 저게 있지? 챔피언스 리그 진출이네.
말도 안 돼요.
형님,
어떻게 강등 옆에.
그 얘기 이제 그만하기로 했잖아요.
희한하네요. 아, 그래요? 알았어요.
오늘은 승격팀, 강등팀.
알았어요. 예, 승격팀, 강등팀.
예.
아무튼 이 세 팀은 이렇게 떨어지면서 이제 새로운 팀이 올라왔는데 이 팀들이, 아, 그렇죠.
새로 올라온 팀들이 중요하죠. 사실 떨어진 팀들이야 우리 이제 다음 시즌은 빠이빠이고.
예, 바이바이고. 리즈가 1위였고 번리가 2위인데 이게 승점이 똑같아요.
리즈
원래는 3위가 셰필드인데 야, 4위 선더랜드하고 플레이오프 결과 선더랜드가 와, 극적으로.
플레이오프 파이널. 다들 셰필드 올라올 줄 알았어요.
그렇죠.
솔직히.
이 세 팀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누는 시간 가져보겠는데 일단 리즈하고 아까 얘기했던 번리가 승점이 100점으로 똑같은데
네.
다이렉트로.
색깔이 다르다는 건 뭐냐면 리즈가 공격력이 어마어마해요. 그리고 번리는 반대로 수비력이 너무 좋아요.
진짜.
그거만 먼저 말씀드리면 득점이 리즈가 46경기에 95점을 넣었어요.
거의 100개.
그렇죠.
네.
근데 번리는 어떤 게 강점이냐면 46경기에 실점이 16점밖에 안 넘어요.
말도 안 돼요. 그러니까 뭐가 더 강했냐? 수비냐, 공격이냐.
창과 방패냐 때.
네.
창과 방패의 팀이 올라온다.
네.
딱 두 팀이 올라왔네.
예. 일단 리즈 얘기를 먼저 해볼게요.
네.
야, 근데 리즈는 일단 감독을 또 얘기해야 되네요. 파르케 감독.
네. 원래 노리치 시티. 근데 두 번이나 노리치 승격을 시켰다가 두 번 다 강등됐어요.
이야.
똑같은 시즌에. 두 번째, 네.
올라왔다 바로 떨어지고. 올라왔다 바로 떨어지고.
참다가 두 번째 PL 시즌 꼴찌하고 있을 때쯤 잘렸어요.
아하.
그래서 이 사람이 <laughs> 적합한 감독인가? 승격시킬 때 약간 살아남지 못하는 PL에서.
예. 아하, 그러네요.
그래서 리즈 팬들도 조금 얘기 나와요. 그냥 잘리고 다른 감독 하자.
아, 그러니까 프리미어리그에는 안 어울린다. 이 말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잔류시키는 데는 좀 또 다른 노하우가 필요한 건데, 그러니까
네.
그러네.
하던 대로 하면 안 되잖아요, 일부라고 할 때는.
그렇지, 그렇지.
근데 거기에 좀 이제 부족함이 있다 보니까 이번에 보통 이제 승격시키면 너무 잘했다고 같이 가야 되거든요.
예. 예. 그렇지, 그렇지.
근데 팬들이 아, 얘 요거는 재주가 없는데 <laughs> 그래가지고 약간은 지금
기록 안 좋은데. <laughs>
야, 근데 일단 공격력만큼은 뭐 우리가 인정을 해줘야 되지
고심하고 있는.
아, 그렇죠.
않나.
그 재밌는 축구를 하려면 이 감독랑 가는 거 나쁘지 않아요.
음.
문제는 요즘 강등되는 팀 보면 약간 그 공격 욕심 못 버리는 번리도 재밌는 축구 시도했는데 PL에 안 먹히는 거잖아요.
음. 네. 안 됐지. 안 됐어.
그 선수들 수준 때문에.
맞아요.
근데 옛날에는 그렇게 하지 않고 되게 실용적인 축구만 했어요. 그래, 살아남자.
음.
17위 하자. 근데 요즘 그렇게 목표 안 하는 것 같아요.
음.
올라오는 감독 내 색깔 보여줘야 빅 팀에서 나를 원하겠지.
예. 그렇지, 그렇지.
왜냐면 수비적인 축구하면 빅 팀에서 원하진 않잖아요. 러브콜
그치.
그렇죠.
안 오고.
그냥 그저 그런 감독이 되는 거지.
네, 그래서 이게 진짜 약간 이기적인 싸움이죠.
음.
나를 위해서, 감독을 위해서 내 색깔대로 하되 아니면 팀을 위해서 꾸역꾸역 재미없는 예쁘지 않은
음.
진짜 실리적인 축구,
축구 할 건지.
그렇지.
근데 구단은 진짜 살아남아야 되는데,
결과 내는 축구.
맞아요. 근데 챔피언십에선 통하지만 이게 프리미어리그에서는 안 통할 수 있다.
네. 그러니까 이 수준 차이 때문에 조금 실리적인 축구 해야 되지 않을까.
어,
근데 할 수 있을까? 파크 감독 모르겠어요.
나 욕한 줄 알았어.
아, 네, 네, 죄송합니다.
파르케 감독인데 빨리 하니까 파크 감독, 파르케 감독.
파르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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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르케. 예, 네네네, 파르케. <laughs>
여기 보니까 솔로몬이 있네요, 형님.
근데 솔로몬 여기, 아, 우리
토트넘에.
임대가 있죠.
동생 여기가 있네.
형님,
원해요? 다시?
예?
다시 오는 거 어때요?
우리 뭐
친하네.
<laughs>
솔로몬은 뭐 여기 있는 게 좋아 그냥.
다시 안 불러요? 꽤 잘했어요, 솔로몬.
아니, 10골 12도움인데?
네.
와, 솔로몬 너무 섭섭하겠다.
아, 솔로몬 그 당시에 옛날에 하는 거 못 봤어? 그닥 기대 없었어.
여기서 임대 가서 성장했을 수도
<laughs>
아니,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요번에 여기에서 나가서 지금
있잖아요. 아니, 형님, 아, 그러니까 형님.
오, 앤토니, 래시포드 다시 불러야죠.
아니, 내 말 들어봐.
잘하지.
근데 피터야, 이게 지금 아직도 토트넘 구단의 그 마인드 못 버렸어.
네.
왜냐면 챔스를 안 가보니까 모르네. 챔스 가면 경기수 많아지잖아요. depth가 두꺼워야 돼요, 형님.
아니 그거 우리 depth 우리가 신경 쓸게요.
또 부상 당해가지고.
<laughs>
우리 depth는 본인
아유, 정말.
배 아파요?
선수 관리 잘해.
형님,
<laughs>
어? 조엘 피로란 선수가 19골 7도움 득점왕.
득점왕.
와우.
근데 이게 챔피언십에 그렇게 많이 넣어도 PL 가서 못 넣는 경우 되게 많잖아요, 이제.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큰 기대보다 그냥 백업으로 약간 이 정도 마인드인 것 같아요. 이제 투자 많이 하고 좋은 선수 데리고 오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어허.
리즈 원래 빅 클럽이에요. 진짜 맨유 라이벌
아, 알지, 알지.
그렇지.
그 싸납게 싫어하고.
맞아, 맞아.
그렇지. 옛날에 진짜 잘 나갔거든요, 이 팀이.
그러니까 있어야 되는 팀인데.
옛날 얘기하면 뭐해. 아유, 옛날 얘기하면.
<laughs>
지금 현재 사례. 지금 현재. 그러니까 새로운 2526 시즌 그 위치가 어떤가. 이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쵸.
2526. 어때요? 뭐 전망이 좋잖아요. 그죠? 예. 이렇게 되니까 중요하다.
아, 이럴 거면 이거 이 얘기를 왜 해요, 우리가 지금.
아니, 그게 아니고
승강 승격 얘기를.
<laughs>
이거 분석을 해가지고, 왜냐면 맨유하고 붙어야 될 팀들이야, 다.
뭘 분석을 해. 형네도 붙어요.
요 밑에서 다 이렇게 아래 동네 친구들끼리 알아야지 서로.
리그. 형님, 아, 이 형님 또 아직도 그 취해 계시네. 형님, 새 시즌은 제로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자, 출발점이 같다고요.
그렇지, 그렇지. 그래, 아무튼
경기 수가 오히려 많아져요, 토트넘. 더 망할 수도 있어요.
리즈, 야, 품에 넣어놔.
조심하세요. 아유, 아유, 정말.
리즈 조심해야 돼.
아유.
맨유에 전해줘. 이 팀 공격 세다고.
진짜, 아유, 우승 못하고 어떨 뻔했냐,
아니,
공격
진짜.
잠깐 이야기 하자면 저는 맨유 훨씬 위에 끝날 것 같아요.
세다고. 예.
PL에서.
맞아요.
왜냐면 유럽 축구 아예 없으니까 무조건 집중.
아예 안 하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토트넘 두 가지 토끼 잡다가 어떻게 됐어요 이번 시즌에?
오히려 망했지.
17위. 이번에 리즈 잘하면 강등이에요.
맞아.
지금 라이벌 팀 분석하고 있어요. 지금 라이벌.
지금 이 추세면요, 강등하면서 챔피언스리그 우승할 수 있어요, 우리.
어때요?
챔피언스리그 우승한다고요?
와, 근데 강등팀인데, 어?
아니, 어때요? 괜찮아요?
챔스 우승을 한다고?
그거 오케이인가요? 어때요? 만약에
나?
챔스하고 강등.
해. 손흥민이 뛰고, 손흥민이 뛰면서, 챔스 메달 하나 밟고 털고 나와야지.
<laughs> 챔스 메들. 근데 2부.
아니, 챔스 우승은 조금
오케이.
털고 나오면 되지. 그리고 양민혁은 딴 데 좀 가 있다가 오고.
과하다.
오케이.
아무튼 그 리즈는 공격력이 굉장한 팀이라는 거 여러분들 아시면 좋겠고, 두 번째가 이제 번리인데,
철벽 수비.
이 팀도 굉장히 아까도 얘기했지만 16점 실점만 할 정도로,
이 수비력 진짜 기록인 것 같아요. 2부 리그에.
왜냐면 46경기면 1부보다 경기수 많잖아.
그쵸. 네, 8개나 더 많은데 16골밖에 안 먹었다고?
그렇지. 와.
토트넘은 61골인가?
그러면 이거 한 골씩만 해도 16골 한 골 먹고 30골을 안 먹었다는 거예요.
진짜 많이 먹었어. 그러니까 클린 시트 최소 30개.
46경기면. 와.
말도 안 되잖아요. 한때 <laughs> 연속으로 열 몇 경기 한 골도 안 먹었어요. 열 몇 경기.
그러니까요. 열 몇 경기 한 골도 안 먹어.
이 말이 안 돼요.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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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로.
와, 여기 골키퍼도 선방률이 엄청나네. 선방률 85% 클린 시트가 29개예요.
29개의 클린 시트야. <laughs> 와. 야, 대단. 거의 30경기를 갖다 무실점 냈네.
그러니까 만약에 무실점 그 정도의 반만 해도 이번 다비드 라야 아스널 골키퍼 골든글러브 16경기인가 클린 시트.
예.
그러니까 반만 해도 2위 팀 될 수 있다.
그래요. 2위 팀까지도 대단하다.
네, 네. 근데 이 감독이 스콧 파커잖아요.
예. 요 감독도 색깔 느낌이 바로 파르케 감독하고 약간 느낌이 비슷한 게 뭐냐면요.
그런 감독.
승격 전문가예요. 19, 20 시즌엔 풀럼을 승격시켰었어요. 또 본머스를 21, 22 시즌에 승격시키고 번리를 또 승격시켰어요.
네.
근데 오래 가진 않았네.
그쵸. 또 강등됐을 때 풀럼 그만두고 또 보면 승격시켜놓고 너무 투자 안 했다고 선수단 쪽에.
예. 어허.
그래서 그만뒀어요.
예.
근데 그때 보면 승격했을 때도 완전 수비력이 좋았어요. 그래서 이런 전문가예요. 저는 이 두 감독 중에 선택해야 된다면 무조건 파커.
파커 쪽이, 예, 더 그렇지, 안정적이지.
수비력이 좋아야 살아남는 거죠.
안정적이 있으니까 살아남으니까.
네.
어.
제 생각에.
근데 형님, 이 감독을 잘 지금 눈여겨보셔야 되는 게 지금 포스텍 경질하고 얘를 토트넘으로 가네 마네 슬슬 얘기가 뭐 아직까지
어. 아.
그런 설들이 있어요.
조금씩 이제 나오고 있어요 지금.
어때요?
어때요?
스코파크를요?
네, 지금 풀럼 강등시킨.
형 수비력 미쳤잖아. 지금 토트넘 한테 딱 맞는 감독 아니에요?
아, 수비력 진짜 필요하죠.
수비를 미쳤지. 근데 포스테 공격 미쳤잖아. 어?
진짜 그냥 미쳤잖아요.
공격 미쳤잖아.
그죠? 팀이 미쳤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여기 둘 다 미쳐 있잖아.
팀이 미쳤잖아요.
어?
근데
근데 포스테코글루가 수비 축구에 눈 떴잖아. 어? 맨유 이기면서.
이번에.
와, 이건 완전.
그렇지.
재미없는 축구, 침대 축구.
오, 텐백.
좋아요?
좋지.
좋아요?
이기면 좋더라고.
템백 좋아요.
좋더라.
진짜 모리뉴 시대, 뭐 콘테 시대처럼.
이기면 좋아. 너무 좋더란데?
괜찮아요?
좋아.
우승하니까.
컵 있으니까 좋던데?
오케이. 컵 그 기운이 언제까지 가요?
1년 내내.
아, 진짜?
<laughs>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그럼 재미없는 축구 1년 내내.
근데 스콧 파커 얘기 나오는 이유가 있네. 보니까 수비 안정화가 딱 지금 토트넘에 필요한 상황이라서
그쵸.
그렇죠.
안정감이 필요하거든요, 지금.
예. 아스날이 잘했던 이유도 딱 하나예요. 작년에.
우리 이번에 최고의 수비 라인이어서 PL에도 제일 적은 골수 먹었어요.
수비가 좋았어요. 맞아, 맞아. 아스날 몇 점?
서른 몇 개.
34개.
네. 다른 팀은 다 40개 이상.
그렇지, 그렇지.
대단해요. 아테타 부럽죠?
아, 이게 대단하지. 이러면서 2위를 하는 만년 2위. 이런 모습 참 필요하죠. 예. 얘기를 하다 보니까 리즈보다는 말한 대로 지금 번리가 좀 더 나을 수도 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올라온 팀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선더랜드가 기적 같은 승리를 하면서 코벤트리 이긴 것도 내가 봤는데, 아, 이것도 뭐 극장골 두 방으로 땅땅하면서 올라왔고,
극장골이었어요. 결승도.
셰필드도 그렇게 이기면서, 맞아요.
마지막 막판에. 근데 이쪽은 그 뉴캐슬 쪽에 있어요. 그래서 타인위어 더비라는 거 선덜랜드하고 뉴캐슬 진짜 서로 싫어요.
아, 오,
아스널 토트넘만큼 진짜 남달라요.
더비가 다시 이제 1부에서 나오는 거네.
네, 네, 뉴캐슬 더 힘들겠지만 선덜랜드 팬들 너무 원하는 거죠.
엄청 재밌겠다. 아우, 재밌겠다.
야, 그리고 선덜랜드가 올라오면서 PL 승격 성공으로 중계권 수입 등 이런 것들이 그냥 대략 한 4천억 원.
아,
야, 그러니까 선덜랜드 유나이티드, 셰필드 유나이티드하고 이 대결이 4천억 싸움이었어.
네. 그러니까 이게 제일 보상이 많이 걸려 있는 경기라고 많이 해요.
그렇지.
그 유로파 그런 거보다 PL 올라가는 거가 제일 운명을 바꿀 수 있어요.
아, 그러네, 그러네. 그렇지, 맞아요.
아예.
한 시즌이니까. 토트넘 조심해야 돼요.
그렇지.
강등되면 큰일 나요.
안 되겠다, 야. 강등, 아까 그 퇴퇴퇴 하시잖아.
네. <laughs>
너무 쉽게 봤네, 이거. 감독이 르브리라는 감독인데, 아, 그러네요.
리그앙에서 왔는데 그래서 정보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잉글랜드 팬들한테. 근데 로리안트라는 팀 잘 이끌어서 이제 잉글랜드 2부로 왔고 솔직히 잘했어요.
어, 음, 음, 음,
원래 선더랜드가 승격하는 팀 아니었어요. 이번 시즌. 그냥 안전하게 강등 안 되고 2부에서 그게 목표였는데 플레이오프에서 그냥 승리해버렸죠.
음, 음, 오, 와, 극적으로 승리하면서 올라와가지고 어찌됐건. 그리고 지금 셰필드 웬즈데이 팬이 지난번에 한번 왔었잖아요.
그래서 너무 잘 된 거예요. 아, 폴 카버.
예, 폴.
네네네.
폴 입장에서도 잘 됐네요. 셰필드 유나이티드 떨어지는 게 낫잖아요.
아, 그렇죠. 안 올라가는 거 너무 좋아요.
그렇죠.
네네네.
우리 뭐 한 번씩 오면 다 식구로 생각하니까.
네.
맞아, 맞아.
아, 그래요. <laughs> 아, 내가 지난 시즌에는 한동안 좀 약간 우울증 왔었어요. 표는 안 났지? 네, 표는 안 났죠?
완전 티났어요.
<laughs>
오기 싫어 죽겠잖아요.
형님, 그게 저한테 왔어요, 지금.
<laughs>
그게 저한테 왔어요.
리그에서 개죽 쓰고 뭐 바라볼 희망도 없고 그러면 진짜 이게 한두 번도 아니고 막 와, 훅 떨어지더라고. 근데 기분 내고 우리 또 활기찬 리그를 보내기 위해서는 새로 올라오는 팀들을 좀 우리가 관찰할 필요는 있다.
네.
그리고 다 저희한테 어느 정도 익숙한 팀들이 그래도 올라와서
아,
그렇죠.
좀 되게 흥미롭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올라오는 팀들은 무리하지 말고 일단 1년 정도로 잔류하고 안정감을 찾아야 또 추가적으로 투자받고 거기서 이제 좀 겨뤄볼 수 있는 만한 경쟁력을 갖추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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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또 이 팀들이 과연 어떤 성적을 거둘지를 또 미리 좀 점쳐봤습니다.
네.
예. 자, 두 분 아주 유쾌하고 즐거웠습니다. 예, 건강 잘 챙기시고 특히 정신 건강 <laughs> 잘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예, 멘탈이 좀 힘드네요, 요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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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축구가 좀 많이 힘드네요.
어디 바람 좀 쐬고 와. 아?
형님, 알아서 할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